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숲티비 형님 반갑습니다. 오늘 유로바스켓이 없네요. 핀란드 잘 쓰셨길 바래보고 그리스 잘 들어왔죠, 그죠? 그럼 실베도 플랜을 했고 유로바스켓은 어 마지막까지 뽑아 먹어야 돼. 내일도 있으면 내일도 두 경기 있죠. 그래서 내일 또 잘 들어. 저는 얘기해 줄 필요가 없어요. 아까 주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근데 좋으니까 여러분한테 그냥 좀 먹여주고 싶은 그런 부분이, 왜 저는 안 주잖아. 리스크가 훨씬 많잖아. 그 마음을 좀 알아주고 그걸 따지고 이렇게 하면은 형님들은 나랑 오래 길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어. 생각을 하니까 그렇지. 여러분 나머지는 다 베껴물 생각밖에 안 하잖아요. 어. 맞잖아. 전 투명하고 인정하고 도망가지 않고 어. 그 좋은 거 하려 하고 남발 안 하고 좋아 맞죠? 다 하잖아. 그럼 됐지 뭐. 음. 당연히 좋아지면 또 잘 먹는 거고, 그지? 어. 여수 기대하시고요. 어. 갈게요. 어. 그리고 만약에 지금 유튜브 형님 중에서 아직 숲티비를 가입을 못했다, 어, 이런 분들은 가입하셔갖고 라이브 좀 들어오고 즐겨찾기 하고 들어오시면은 또 좋은 정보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요일에 당장 들어가거든요. 전 일요일에는 가고요. 토요일에는 못 가니까 일요일부터 출발을 하니까 일요일부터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항상 컵대회 때 매년 갔죠, 그죠? 제 사비를 탈탈 털면서 돈 많이 듭니다. 숙박비부터 해가지고. 어. 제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열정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볼티하고 피츠다. 어. 어, 지금 브래디시하고 웰스 이런 선수들이 좀 복귀를 하면서 투수에 좀 안정감 찾아가고 있는 게 볼티야. 왜? 볼티는 투수가 아예 안 됐잖아, 그지? 스가노를 제외하고는. 이제 요미에서 나이 많은 스가노 말고는 없잖아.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분위기 자체도 물론 포비치가 못하긴 하지만, 그리고 피츠도 원래 오버팀은 아니고 언더 얘기를 많이 했었죠. 옛날 옛적에는 언 오버가 많았고 뭐 맥커친의 강정호의 뭐 이런 부분에서 언더 컬러도 아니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칠 점 오 많이 받고 잠깐 오버난 구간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점수 참 못 내고, 그 다음에 스킨스라든지 이런 폴터라든지 이런 선수도 있어도 꼭 이기는 것도 아니고 이길 확률도 없고 이런 팀이고 승패 잘 안 가는 팀이죠. 당연히 승은 볼티를 가야 되는 부분이고, 언어바는 투수가 안 좋기는 해도 지금 분위기상 일 차전, 이 차전 보면은 오버 가기 쉽지는 않은 상황이다. 왜? 피처도 일단 오버도 아니고, 그죠? 어. 그 다음 볼티도 지금 흐름새가 불펜 그 선발들 웰스하고 그 브래디시 복귀한 것뿐만 아니고, 어. 지금 전체적으로 안정사를 좀 투수에서 좀 나오거든요. 그리고 피처가 약팀이잖아. 그제 멤버상 보면은 언더도 많았고 이번 시즌 오버 나온 구간도 있지만 그게 일시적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저는 볼티 승 아니면 언더 쪽을 보는 게 맞다 생각을 합니다. 어. 그다음 템파 화이트삭스는 당연히 템파를 가야겠죠. 우리가 어, 템파에 대해서 얘기를 지금 유월달 칠월달 정상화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실제로 가기도 했었고, 그지? 어. 그거 떠나서 화이트삭스는 일단 못 가는 부분 아니야. 그지? 해봐야 오버밖에 못 가는 부분들이고. 음.
그래서 템파베이 승 아니면 오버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이거는 뭐 이해가 될 거야, 그지? 무실성 안, 가, 안 가는 방법밖에 없지. 뭐 화이트삭스도 지금 뭐 투수 한 명 생긴 것도 아니고 트레이드를 영입한 것도 아니고 계속 지켜는 보고 있지만 왜 내년에 또 생각을 하려면 봐야 되는데 점수 많이 내는 것밖에 없거든요. 알겠지? 어. 원래 템파는 뭐 투수 우리 바즈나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브래들리가 나와도 그게 아니고 상적이 뭐 이제 타격이 좋고 그 다음에 경기 풀어갈 줄 알고 그런 게 좋아가지고 어, 이 템파의 어, 스몰 마켓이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번 시즌에 생각보다 많이 잡고 그다음에 강팀 특히 메츠나 보스턴이나 이런 상대로 뒤집어서 이기고 볼티한테 사 점을 줘서 홈런은 약하지 않은 템파베이가. 어. 근데 그걸 뒤집어 동점 만들어서 이기고 이런 경기들을 많, 잘 잘했죠. 그죠? 어. 끈질긴 부분들이 많았지, 그지? 특히 점수 많이 내고 강팀이고 많이 잘하는 팀 상대로. 그러니까 이제 그 주춤한 시간만 빼고 나머지는 또 돌아가면은 잘 갔었죠. 그죠? 음. 토론토하고 휴스턴. 어, 토론토는 가우스먼 나오고 하비에르는 늦어. 맥컬러스, 하비에르 이런 애들은 원래 십 승을 하거나 십 승이 준하는 경기들을 많이 했던 시즌인데 이번 시즌 늦게 들어오고 생각보다 많이 늦었고 어, 구위도 많이 약해졌고, 그지? 얘네 같은 경우는 그 발데즈라든지 이라고 십 승 많이 했죠. 맥컬러스하고 그런 부분들, 그지? 어. 그래서 지금은 좋게 평가가 하기 힘든 부분들이고 어, 비슷하다면 항상 이제 이맘쯤 아까도 말씀드린 역을 찍거나 적을 찍을 필요가 없으니까 저는 토론토의 일 점 사삼 굳이 찍을 필요는 없기는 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휴스턴이 여러분 일 등을 하고 하는 것에 비해서 배팅을 많이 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지? 어. 근데 중간중간에 소뱅처럼 영 점 일 점 경기, 저득점 경기도 있지만 그 나머지 경기들은 많이 안 간 것에 비해서 승리를 거두기는 거둬요. 투수가 좋든 안 좋든. 예, 맥컬러스 나온 적도 있고 하비르 나온 적도 있고 아니면 아이엠원 선수들도 많았기 때문에 토론토가 이 배당 받았을 때는 메리트가 그렇게 있진 않아요. 그리고 접전이 많아요. 그리고 휴스턴이 결국 다 이겼고 오버 경기가 은근히 많이 안 나왔다는 부분들이야. 어. 투수가 누구든 구장이 어떻든 상황이 어떻든 항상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냥 만약 상성을 보자는 게 아니고 희한하단 말이지. 왜? 토론토는 빵빵 치고 많이 하고 오버하고 이런 컬러 우리 투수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휴스턴 역배를 한번 노려보든지 아니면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필라랑 매치인데 오버 보지 말자 했잖아. 오버 안 떴죠, 그죠? 어, 그 느낌이기 때문에 이건 무지성 오버 혹시 생각을 하거나 제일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저번에 방금 필라 매치 무조건 그때 모든 것들이 다 오버잖아. 어, 언더 구석이 있어도 오버 수치가 많고 그렇게 경기를 안 하니까. 근데 어떻게 됐어? 점수가 안 났잖아. 저득점이 났잖아. 배팅을 안 했지만 그 경기를. 그지? 어. 그리고 최근에 또 필라 일 대 영 나온 경기도 있었고, 그지? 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저득점이거나, 물론 여러분들 언더를 잘 안 보죠. 토론토 경기나 휴스턴 경기들. 뭐 그만큼 언더 좋아 보이고, 왜 투수가 뭐 맥컬러스라든지 옛날 벌랜더 이런 부분들이 아니긴 하니까, 그치? 어, 아니면 역배를 도전을 하든지 일단 오버 가시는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어, 가시는 게 좋겠다. 저는 안 갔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또 내일 한번 지켜봅시다. 어.
마이애미 워싱턴은 이제 뭐 계속 얘기했죠, 그죠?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배당 큰 놈 가정에 맞는 거고 점수 오버나고 실제로 다 오버나고 있죠. 어, 언더난 경기도 없고 제일 안 난 게 오 대 이 경기인데, 그제? 어. 마무리를 못 시켜서 그죠. 웨더스는 이제 샌디에 있었던 웨더스고 고어는 이제 전반기에는 파커랑 더불어 좀 하는 척은 했지만 결국 회귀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이거는 약간 오버를 갈 거냐 배당 큰 건 워싱턴을 갈 거냐 그런 부분이죠. 어. 웨더스는 샌디에서 버릴 만큼은 힘들. 강팀이고 좋은 팀들하고 전력이 구성이 된 팀들이 버린다는 거는 정말 안 되기 때문에 버리는 거야, 맞지? 그냥 대충 버리다가 걸릴 수도 있거든. 왜? 웨더스도 엄청나게 평가를 좀 좋게 받았던 친구 아니야, 그지? 음. 근데 그 팀들이 이제 전력을 해야 되는 팀들을 버린다는 건 유망주를 안 가지고 남을 안 주면 되냐. 근데 버린다는 거는 다 됐다는 소리지, 그지? 어, 특히 양키스 보스턴에 있는 투수들은. 어. 저는 오버 보고 워싱턴 역배 그대로 가면 되고, 어. 워싱턴이 조금 더 낫긴 한데 배팅 안 가고 싶은 형님들은 오버밖에 갈 게 없다고 생각을 하죠, 그죠? 어. 양키스하고 디트는 지금 양키스가 존나 대충하고 그런 부분들 계속 나와. 오늘 또 나왔죠. 저번에 우리 제가 가서 그런 부분도 있죠. 이 대 십이 그 경기도 있었지만 안 갔거든. 오늘 안 갔거든요. 배팅을 물불 안 갔거든. 어. 이거는 디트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디트도 제가 선호하고 많이 간 편은 솔직히 아니긴 합니다. 근데 양키스가 이런 부분 보았을 때는 양키스는 일단 못 가요. 아니면 잘하시는 오버를 가시면 돼요. 왜 두 경기 지금 말렸으니까 엔씨처럼 오버는 하잖아요. 그죠? 지든 이기든. 어, 아니면 두드려 패든지. 어. 그 중요한 스탠트 나오고 저자 이런 걸로 패잖아. 그러니까 오버를 가든지 디투도 얘기했잖아. 뭐야? 지든 이기든 뭐야? 모 아님 도는 있다 했잖아. 오릭스랑 디트랑 어, 이런 팀들은 뭐야? 지, 저, 저도 점수를 많이 주고 이기면은 이런 경기를 했지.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아니면 반대로 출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투수 안 좋으면 오버로 갈 수도 있는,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그제? 왜? 양키스가 지금 계속 이런 경기들을 토론토한테도 그런 보-, 경기를 보여준 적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접전에서 이긴 경기 있고 한 경기는 어, 마엔을 못할 뻔했다. 구월 칠일 주말 경기 같은 경우는 그랬기 때문에 물론 홀튼도 하고 디트도 그렇게 많이 가는 편은 아니고 선발 스코발에 무조건 가는 것도 아닌데 홀튼이 나오긴 하지만은 일단은 양키 쪽으로 못 간다고 생각은 들고 양키 갈 거면 당연히 마인 가야죠. 제가 뭐 배당 후지도 안 가든 되면은 된다고 생각하고 양키스는 그런 팀을 가잖아, 그제? 배당이 좋, 좋든 안 좋든 저는 항상 많이 생각해 줄 수 있는 팀이 기아 같은 거죠, 그죠? 음. 클브라고 에리하고 텍사스 이런 팀들은 선호가 지금 안 될 만한 부분들이고 캔자는 은근히 전력이 안 돼 있는데 구성이 되고 승리도 많이 거둔 지금 많이 이기지도 못하기 때문에 이건 승패 가는 것보다는 어 오버만 갈 건지 안 갈 건지만 결정하면 되는 부분들이고 클리블랜드 투수들은 이제 옛날에 뭐 맥킨지도 하고 뭐 윌리엄스도 하고 뭐 바이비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올해는 십승을 한들 안 한들 공략을 못하는 수준의 팀들 아니기 때문에 공통점을 가지고 오버를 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거는 팔 점 오, 구 점 오를 받아도 오버를 좀 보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포괄적으로 가는 게 좋아요. 클브라고 애리조나하고 그 누구야? 맨날 얘기를 했죠. 안 가기도 했고 별로 메리트도 없고 어, 내용도 많이 없고 그래서 선호 승패 쪽으로 선호되는 팀. 왜 클브라고 미네는 일 등 아니면 이 등이잖아. 근데 올해는 안 되잖아. 둘 다 탈락이잖아 지금. 맞잖아, 그제? 음. 우리가 알고 있다. 항상 이, 얘네가 일 등 아니면 미네가 일 등이든 그렇잖아. 근데 그 모습이 지금 안 나오잖아. 독보적으로 일 등이 해가지고 와일드카드, 와일드카드 가고 그런 모습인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승패 쪽으로 좋은 팀은 아닌 거는 여러분 봐도 알겠죠, 그죠? 클브 많이 가고 그렇지도 않잖아, 그지? 어. 그 다음 필라하고 매츠. 어. 확실히 루, 루자르도하고 피터슨 또 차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필라의 홈적, 단지 그냥 홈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확실히 다르기는 달라. 투타 밸런스가 다, 다 됐지, 그죠? 어, 매츠를 삼 점으로 묶은 건 진짜 대박이죠, 그죠? 불펜하고. 찬스는 메이킹 많이 만들었어. 그럼 나는 경기 끝났다고 생각해요. 어, 분위기 넘어갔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그럼 방장이 저번에 언더 조심했죠. 그렇진 않나요. 그건 일 차전만 그랬던 거고, 어. 지금 언더 볼 수는 없어요. 매츠도 어쨌든 아까 말했잖아. 매츠, 디트, 그 다음에 오릭스 이런 팀들은 중간이 없고 화끈하거나 화끈해지거나 아니면 하면 끝까지 마인을 해가지고 어, 홈마인들도 마인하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언더 볼 수는 없고요. 투수가 좋기는 하지만 루자르도 하나 보고 갈 수는 없고 어, 경기를 보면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일 대 영 그 경기는 그렇게 예상을 했었고요. 가지 말라고 오버 가지 말라고 얘기를 했었고 어, 기본적으로 타격되고 그 점수대도 사, 오 점대 나오고 그 다음 필라는 투수든 타자든 홈에만 오면 눈깔이 돌아가는 부분도 있고 수치가 올라가는 부분들이 전체 모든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좋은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어, 광적인 홈 필라 있잖아, 그제? 막 이거 옷 벗고 돌리고 이런 거 있잖아. 농구도 그런데, 그제? 필라가 약간 광적인 도시잖아, 그제? 스포츠적으로 보면 마이애미는 약간 느릿느릿하고 어 약간 그 비치고 약간 좀 느릿한 이런 분위기가 있는 거고, 필라 약간 광적인 약간 부산이랑 이런 느낌, 롯데 같은 그런 느낌 아니야, 그지? 음. 시애틀하고 에인절스요. 어. 소리아노 나오고 밀러 나오고 시애틀은 올해 투수는 별로 그렇게 좋지는 못하죠. 어. 원래 커비도 잘하고 길버트도 잘하고 카스티요도 잘하고 이게 작년하고 재작년에 이런 부분 플렉센이도 있었고, 그지? 어. 근데 올해는 그런 건 아니긴 하고 복귀를 하거나 이제 영 점 잡거나 이제 컨디션 잡거나 이게 올해 시애틀인데, 그다음 에인절스는 역배도 많이 하고 오버도 많이 하고 이런 부분 있지만 확실히 디씨 제가 매번 얘기하는 거 있죠. 어. 시애틀은 가을 야구도 하고 그래도 우승권에도 들어가고 이러면 에인절스는 항상 어 그거잖아. 오타니만 그냥 있었을 뿐이잖아 옛날에, 그지? 어 그거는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세인트루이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심합을 볼 거야. 이번 시즌 역배하고 프렌하고 오버해서 히트 상품이고 우리가 잘 써먹긴 했지만은 확실히 소리아노도 이제 에인절스니까 일 선발급으로 하지 일 선발급으로 보기에는 다른 팀에 비해서는 좀 약하거든요. 어. 편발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어쨌든 십 승 하긴 했는데 그거 에인절스 그때 역배하고 오버했을 때 우리 많이 빨아먹기도 해, 빨아, 빨아먹었죠. 근데 지금 어차피 의미가 있고 얘네 올라가지는 않잖아. 어. 어쨌든 그래 많이 이긴 것 같아도 사 위밖에 못했기 때문에 음.
오버를 아니면 에인절스 잘하는 오버를 가든지 아니면 시애틀 승에 마이너스 가서 세폴도에 뭐 시애틀 승을 쓰든지 아니면 마이너스 가든지 이게 맞고요. 샌디는 일 점 이십 받으면 일단은 콜로라도 일, 일단 요번 시즌은 다 해주긴 했습니다. 모든 팀들은 결국 마이너하고 안 해주는 비중 거의 없고 언더보다는 오버가 많고 쿠어스필드도 아니든 어 언더는 잘 안 나왔었는데 이 년 전에 칸트리를 할 때는 언더는 또 쓰기도 했었어요. 어. 샌디가 가끔 당연히 어쨌든 오버죠, 그죠? 어. 샌디는 어차피 선발에 뭐 딜론 시즈든 킹이든 뭐 다르 나이 많은 다르비슈든 뭐 그거를 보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타시스 주니어하고 그다음 끝내기 제가 따먹힌 것도 있었죠. 어, 언제냐 제가 신시내티 갔을 때 어. 뭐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일단 언더 볼 수는 없고 콜로라도가 뭐 기준이 작든 뭐 원정이든 홈이든 투수가 누구든 아니면 선발이 안 좋은 반대팀이든 어쨌든 오버해주는 확률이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나왔기 때문에 반대 본다는 것 자체 쉽지가 않고 일단 언더 요소가 나올 리도 없고 콜로도 어, 투수들이 기본적으로 맨날 똑같은 투수에 발전 없는 투수에 어, 기량도 늘지도 않는 투수들이 많기 때문에 승패만 좀 빼더라. 왜 샌디는 하기는 해요. 일 막하고 이 막까지 다 주기도 해요. 보통 보면은 결국은 하거든. 칠 회나 팔 회 보면은 하거든요. 어. 근데 제가 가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도 샌디란 팀 어떤 팀인지 아니까, 그지? 어. 어떤 뭐 일반선 먹고 좋아할 리라 하긴 하겠죠, 그죠? 어. 왜 뭐 콜로라도는 오히려 다저스한테 괴롭히는 게 많지 샌디한테 그런 건 없거든요. 콜로가 다저스한테는 많이 깽판 치고 그런 부분 많잖아, 그지? 어. 그래서 오버 쓸 거냐 말 거냐 하는 거고 나머지는 뭐 골라가지고 정 갈 게 없으면 가지만 그렇진 않을 거고 어. 그렇게 골라가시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면서 어, 주초하고 내일 또 유로바스켓 중요하니까 음, 욕하지 마시고 도와주면 도와준 거 고맙다고 말해도 모자랄 판국이, 그지? 어, 왜 제가 한두 번 방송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팔 년을 하고 있는데, 그지? 음. 그래서 요, 이렇게 마무리. 왜 물분은 지금 끝물이니까 이제 필요하고 이제 조심할 거 조심하고 그런 얘기를 하면 되니까 어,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축구는 이제 뭐 번외를 한 번씩 얘기는 해주는데 따로 특별히 지금 조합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나, 방송을 위해서 남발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어, 그거는 제 마음을 좀 알아주세요. 어. 여러분 진짜 실제 돈으로 하는데 그 돈을 함부로 할 수가 있냐 이 말이야. 절대 못 하거든요. 어. 알겠지? 음.